청소할래.
내가 그거 아니잖아.
아니, 뭐야, 뭔데?
이거 요대로 하는 거 아니잖아, 지금. <laughs> 과장님, 자료 검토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야, 너 장난하냐?
네?
야, 너 눈치 없니? 여기 일하면서 눈치밥 안 먹었어? 너 내 표정 안 보여? 근데 네가 왜 이래라 저래라니? 야, 네가 나보다 위야? 상사야? 왜? 못하겠냐? 때려치고 싶으면 때려쳐. 여기 너보다 열정 있는 애들 많거든? 아, 손님 안녕하세요. 오늘 맛있는 거 시식하고 있는데요. 이거 커피 완전 좋은 거거든요. 오늘 한번 시식해보고 가실래요?
필요, 관심 없어요.
아이, 한 번만 맛 좀 보시고.
관심 없다고요!
너 나한테 할 말 없니?
없는데?
야, 그러면서 넌 왜 나한테 왔니? 나 기분 안 좋은 거 안 보여? 그러면 뭐라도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만나기로 한 거 아니야?
아니, 서로 만나자고 한 거면, 얘기할 거면, 뭐라도 내 표정 보고 뭐라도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타인의 허물을 보지 말라. 선하다, 악하다 판단하지도 말라. 오직 나 자신의 행동으로 살펴라. 선한지 악한지를 분명하게 판단하라.
스님 아무 말도 안 하고 서 있다 관객 앞으로 몸을 돌린다.
현재 내가 수행으로 삼고 있는 것은 남이 아닌 나를 관찰하는 것이다. 보아하니 나의 치우친 생각과 판단으로 괴로워하고 상처를 받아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괴롭게 만들어 자꾸만 업을 쌓아가고 있는 것 같구나. 요즘은 나의 행동과 임무, 감정에 집중하고 주변의 많은 요소에 관심을 최대한 끊으려 한다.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것은 시선을 살짝 바닥을 향하게 하여 눈으로 찍히는 이미지를 최소화하는 것이다. 이를 지키면 번뇌와 망상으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워지는 듯하다.
어디였어?
스님이 바깥을 바라본다. 저 너머에 불두화가 보인다.
우리의 악은 또 다른 악을 만들어 끊임없이 이어지게 하는도다. 우리의 원한을 끊지 않으면 영원히 자유로울 수 없도다.
끝났다. 두 번째.
두 번째 부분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화엄경의 선재동자의 여행에서 모티브를 취했습니다.
친척이 등장한다.
지친 나그네에게 길이 멀듯 무상의 진리를 모르는 자에게는 생사의 밤길은 길기만 하도다. 여기 이렇게 생긴 여자 지나가는 거 못 봤습니까? 너 요즘 취직 준비 잘하고 있어?
못난 거 아니.
아, 엄마가 걱정돼서 그렇지.
알아서 한다니까.
야, 엄마가 걱정한대잖아. 너 대학 졸업한 지가 언젠데.
알아서 한다고.
깜빡말 아니면 엄마가 뭐라도 맛있는 거라도 해줄까? 나쁜 말을 하지 말라. 험한 말은 필경의 나에게로 돌아오는 것. 악담은 돌고 돌아 고통을 몰고 끝내는 나에게 되돌아오네. 이 돌고 도는 분노의 꼬리를 어찌하여 끊을 수 있겠는가. 아득한 우리네 여행길, 나로부터 나에게로 가는 나에 의한 나의 길이로다. 무엇이 좋아?
하우 하우.
아까 바꿨잖아.
안녕하십니까? 청년부에서 연극을 준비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단 대본은 백야, 첫 번째 대본은 저 백야가 쓰고 두 번째 대본은 금우거사님께서 쓰셨습니다. 또 배우는 미령보살님과 하우보살님, 금우거사님과 저 백야가 맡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연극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연극은 그 법구경의 한 구절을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있지. 여기서 잠깐.
아니, 이제 대학도 졸업했는데 우리 딸 하고픈 게 뭔지 궁금해서 그렇지.
대표님, 영업계획서.
엄마 왔어. 딸, 취업 준비하는데 요즘 어떻게 되고 있어?
아, 내가 알아서 해.
뭐 하고픈 거 있어? 엄마가 뭐 맛있는 거 해줄까?
아, 짜증나. 갑자기 왜 관심이 많아?
아니, 난 엄마니까 그렇지.
평소에 안 그러다 왜 갑자기 엄마인 너 엄마 노릇하냐고.
아니, 너 지금 뭔 소리야? 너 이제 대학도 졸업했는데 이제 너도 취직하고 그래야지. 그래서
알아서 하고 있어. 아, 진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는 사람들 많냐?
너 엄마가 짜증나?
개 짜증나.
그러면.